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과 같은 이취임식이 반드시 근엄하게 진행돼야 되는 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강연만 총무님이신가요? 제가 보니까 일부러 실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그런 이취임식이 정말 보기에도 좋고 또 우리가 웃음으로써 서로 간에 벽을 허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록이 주는 에너지가 이때보다 더 강한 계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중앙 로타리 클럽의 이취임식의 분위기도 이 실록의 정말 강한 에너지처럼 활기가 넘쳐서 정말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강한 에너지를 담아서 오늘 중앙 로타리 클럽의 회장단 이취임식 진정한 마음을 담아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1년간 우리 박기용 이임 회장님 정말 훌륭하게 중앙 로타리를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 사령탑을 맡으신 우리 박병호 취임 회장님께는 축하와 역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전 취임사에서 당찬 포부와 비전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중앙 로타리가 벌여온 여러 가지 봉사 사업들, 그러한 것들을 이어받아가면서 지금부터 12호 집수리 봉사 준비를 해나가겠다는 그런 말씀, 소통을 강화하겠다는 말씀 정말 가슴 깊이 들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 그 3610 지구 로타리 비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 존경하는 우리 김철재 총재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5지역 김정석 대표님을 비롯한 이 지구 그리고 임원님들, 정말 지구 지역 임원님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전국 시군구 의회 의장 중에서 의회를 가장 훌륭하고 멋지게 이끌고 계신 우리 최대원 의장님 함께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리고, 아까 소개할 때 보니까 중앙로타리클럽 회원이던데 우리 임영석 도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서 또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중앙로타리클럽이 36년의 무게를 가지고 그동안 우리 사회를 위해서 얼마나 봉사를 했을까, 그 봉사의 무게를 생각해 본다면 정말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도 조금 전에 봤더니 집수리 봉사, 그 다음에 급식 나눔 봉사, 그 다음에 가전제품 나눔 봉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 사회에 기여하는 중앙로타리의 봉사활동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이렇게 자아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행정기관에 힘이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세세하고 촘촘한 그런 분야에까지 신경을 써주시는 지금까지의 모습을 계속해서 가져가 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21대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그동안 변화와 개혁이 정말 속도감 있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피부로 느끼셨을 겁니다. 우리 광양시는 새로운 정부와 협업하고 협조해서 우리 광양의 발전을 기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우리 광양과 관련해서 6개의 공약을 제시를 해주셨는데 그 6개의 공약이 우리 광양의 노력과 중앙정부의 협업으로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해서 우리 광양 시민들의 안녕과 행복, 안전, 이것을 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중앙로타리 이취임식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중앙로타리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 사회의 따뜻한 등불이 되고 향도가 되는 그런 로타리로 지속적인 발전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